오.
좋다. 시작 좋다. 컬러 시작 좋아.
어, 나이스. 아이고.
대한이 에이패스병 걸렸다. 에이패스병.
설마 이거 카메라 핸드 그 뭐지? 혁수 형 건가?
모르겠다. 혁수 건가?
혁수 형 원래 사생활 보호 필름 하다가 이거 할 때 안 보인다고 해서 필름 바꿨거든요. 근데 이제 근데 깨져가지고.
알 뗐어?
<laughs> 어우, 나이스. 아하.
아, 까비. 현지 뛴다! 현지 느려! 잡을 수 있어!
와! 와!
와! 와, 김현지.
왔어! 갔어. 어, 나이스. 아, good shot, good shot.
나이스! 좋다!
시합으로 게임하는데?
어그로 다 끌어버리네, 그냥.
<laughs> 오!
와, 뭐야! 나르는 돼지.
날돈.
날대, 날대.
안 돼!
왔다!
안 돼!
왔다! 우리 삼 점! 아.
에? 사!
가자! 소리 지르고 뛰어! 아이고, 발이 비비었어야 되는데.
와!
유로스텝의 마술사, 김민수.
야, 삼 대 이, 삼 대 이, 삼 대 이! 삼 대 이!
이상한 것 좀 하지 말라고! 난장판이구만.
왔다!
아!
나이스! 다 따라간다, 따라간다.
그렇지. 그렇지. 다시 한번.
네, 삼 점.
그렇지. 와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어우, 어우.
오.
너무 무린데? 너무 많은데?
오늘 잘 되니까 민수도. 아, 패스 왜 이래?
<laughs> 여기 패스가 왜 이래?
<laughs> 누르고 왜 이렇게 좋아해?
<laughs> 종원이 형 죽는다. <laughs>
김민이 죽을 것 같은데, 지금. 김민 지금 골밑에 혼자 지금 무쌍 생각나라고 있어.
근데 저희가 골밑이 없는데 이기고 있네.
안에 없어.
오.
가운데 너무 안 돼요. 골밑이 너무 많아.
아, 또 파울이야? 오, 오, 신기한, 신기한.
오.
<laughs> 약간 스크류.
아, 나는 그 피자 배달하는 줄 알았어. <laughs> 넣지, 저현은.
어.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지?
어?
아, 나이스.
역시 길어 길어. 오!
아, 노익장. 아, 이거 저거 미리, 미리지.
나이스.
아, 바로 올라가지.
아!
과정은 아름, 아름다웠으나.
졸라 멋있었는데. <laughs> 같은 팀이 안 됐대. <laughs> 같은 팀이 갱생이 났어.
슛이 안 들어간 거 어쩔 수 없어. 괜찮아. 일 분!
여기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냐?
현지가 안 뛰어서 그래.
그럴만한 게 저랑 크게 부딪혔기 때문에.
아, 저. 가자! 노익장! 뛰어, 노익장!
도익자! 간다 고관절!
삼십오 초! 삼십 초! 그냥 유로 스텝 밟으면 끝나. 속공 삼 점! 영성이 형 거기 삼 점! Deep three! Deep three!
아! 삼 점 삼 점!
김현지! 김현지!
안 돼!
현지야, 쏠 때 짧다! 이렇게 해줬다. 짧다 해야 잘 들어가더라.
맞아. 빠졌다고 해야 돼. 없어.
없어, 얘 들어가, 없어. 오, 사, 삼. 끝낼게요. 영 점 사 초.